안녕하세요. 리듬골퍼 웅영입니다. 오늘은 일본 아소산에 있는 아소 컨트리 클럽을 다녀온 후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렌트카를 빌려서 일본 구마모토에 있는 골프장 여러 군데 다녔었는데 그중 세 군데를 중에 아소 컨트리 클럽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클럽하우스를 못 찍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 번 홀 티샷. 딴 따닥. 네, 중앙으로 잘 갔던 걸로 기억됩니다. 갑자기 카트가 페어웨이로 들어가서 세컨 아이언 치고 이래서 정신이 없어가지고 세컨하고 퍼팅 못 찍었네요. 이게 일본은 페어웨이로 카트가 들어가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뭐 걸을 일도 없고, 네, 뭐 비 올 때 빼고는 다 들어갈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한국은 못 들어가니까 왜 못 들어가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좀 아쉬운 부분이죠. 네, 여기는 경치가 매우 좋았던 이 번 홀, 이 번 홀인데 되게 좁았던 걸로 기억합니다. 저 오른쪽에 보이는 작은 나무 그쪽을 타겟으로 쳐야 됐던 것 같아요. 리듬 골프 딴 따닥. 네, 모두 중앙으로 잘 갔습니다. 굉장히 낯설었던 게 골프장에 보통은 보이잖아요. 이제 그린 플레이하는 홀컵 기대가 보이는데 여긴 보이지가 않으니까 이게 저 멀리까지 또 걸어가서 어디 쪽으로 쳐야 되나 방향 확인하고 왔는데도 네, 어디로 쳐야 될지 헷갈리더라고요. 저기서 본 거랑 또 여기서 본 거랑 다르니까. 그래서 그냥 대충 죽지만 않게 보내자 이런 생각으로 쳤던 것 같고, 멀리 치면 죽으니까 그냥 적당히 보내자 이런 생각으로 쳤던 것 같습니다. 딴 따다. 네. 트러블 라이니까 상체만이 <laughs> 뭐 저렇게 뛰어. <laughs> 네. 아, 예, 뛰는 폼이 좀, 네, 너무 좀 요망하게 뛰는 것 같은데, 네, 팔로만, 트러블 라인은 팔로만 피니시 없이, 피니시 없이 치는 게 좋겠죠. 네. 여튼 서, 서드는 못 찍었고요. 근처까지 와서 어프로치도 찍어봅니다. 딴 따단. 네, 헤드업 안 하고 잘 보냈어요. 잘 갔는데, 네, 퍼팅 발걸음 수를 재고 오르막 내리막인지 확인을 하고 뒤돌아서서 오르막 내리막을 파악하고 나면 몇 걸음을 갔는지 항상 까먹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아, 이거 몇 걸음이었지? <laughs> 생각을 좀 많이 한 다음에 대략 눈대중으로 <laughs> 어림짐작으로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왜 이렇게 기억이, 기억력이 안 좋은지 참, 기억력 좋은 사람들 너무 부러워요. 그거 갔다 오는데 왜 거리를 까먹을까? 닭머리인 것 같습니다. 닭머리. 보이는 것과 달리 aeration을 해놔서 굉장히 좀 난해했어요. 모래가 좀 많았었는데 그래도 거리만 맞추자.
맞아요.
예. 넣는 거는 생각 안 하고 거리만 맞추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딴 따단. 네, 거리 얼추 맞췄죠. 욕심 부리지 않고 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몇 걸음인지도 <laughs> 까먹었는데 거리를 잘못 쳤다는 거는 거리를 잘 맞춘 건지 몇 걸음인지를 잘못 세서 <laughs> 잘 붙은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잘 갔습니다. 네, 다음 홀 티샷은 못 찍었고요. 세컨 샷. 딴 따단. 아, 확실히 잘 칠 때 보면 딴따단 이렇게 안 하고 따안 따단 이렇게 한단 말이죠. 따안 따단 이렇게 해야 되는데 왜 딴따단 이렇게 하는지 아주 작은 차이 같은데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서드 샷 준비하고 있고요. 중앙 보고 딴따단.
아, 이번에 밀리네.
상체 회전이 좀 부족합니다. 팔로만 친 느낌이네요.
네, 뭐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또 퍼팅은 못 찍었던 것 같고, 아, 이 참 치면서 찍으면서 이 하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. 그래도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음, 다 찍으면 좋겠지만 뭐 전문 카메라 감독님 있는 것도 아니고 혼자서 다 하다 보니까 좀 잘 치면 할 수 있겠죠. 네, 다음 홀 티샷. 딴 따단. 사실은 우측을 좀 보고 쳤어도 되는 건데 왜 중앙을 보고 쳤는지 치고 나면 꼭 생각이 납니다. 아직 그 전체적인 코스 공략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세컨 잘 쳐서 올라왔고, 오르막이 굉장히 심했던 이 모래 보세요. 모래. 모래가 어마어마합니다. 굉장히 오르막이 심했기 때문에 최대한 좀 밀어치자 그런 생각으로 퍼팅을 했던 것 같고, 많이 걸어갔다 왔죠. 아마 또 몇 걸음인지 까먹었나 봐요. 좀, 예, 좀 어리버리하게 저러고 있는 거 보니까 몇 걸음인지 까먹은 것 같아요. 그냥 느낌으로 칠 땐 결국 느낌으로 칩니다. 몇 걸음인지 까먹어서. 단 따단.
엄청 밀었는데.
네, 잘 갔습니다. 몇 걸음인지 알, 인지 알고 치면 잘 쳤을까요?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몇 걸음인지 모르고 감으로 쳐서 <laughs> 가까이 붙이는 걸 수도 있어요. <laughs> 예, 뭐 골, 골프는 뭐 즐기면서 칠 수 있으면 좋은 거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서 치고 싶진 않은데, 네, 가끔 샷이 너무 안 될 때는 너무 스트레스 받죠. 그래도 비싼 돈 내고 치는 건데 네, 즐기면서 쳐야 되겠죠. 어, 엉덩이가 왜 이렇게 튀어나왔지? 네, 약간 오리궁둥이인 것 같습니다. 몰랐는데 보니까. 자, 티샷 준비합니다. 아이언 티샷. 딴 따단. 음, 네.
아, 꼭 나무 뒤로 갔어.
리듬도 좋았던 것 같고요. 어깨 회전도 많이 된 것 같습니다.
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.
이번 홀은 티샷밖에 못 찍었던 것 같네요.
그냥 카톡용.
바로 다음 홀인데 우리나라에서 칠 때는 잔디 타석에서 못 치고 매트 티샷을 자주 하고 그랬었는데 일본에서는 뭐 상상도 못할 일이죠. 어디 매트 티샷을 합니까? 골프장에. 손님 다 떨어지죠 그러면. 일본은 이렇게 다 잔디 티샷입니다. 단따다. 참 이 소비자의 권리인데 잔디 티샷은 매트를 깔아놓는다는 자체가 조금 이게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. 연습 스윙 부드럽게 하고 다음 홀 티샷도 준비하고 있죠. 네, 영상에서 보시면 오른쪽 허리에다가 피치마크 수리기를 항상 차고 다니는데 일본에서는 따로 그 수리하시는 아주머니도 안 따다 아주머니들이 이제 많이 없기 때문에 다 이제 셀프 시-, 시스템이에요. 캐디도 없어서 셀프로 운전을 하고 각자 디봇 낸 거는 각자 정리를 하고 그리고 디봇 피치마크도 다 각자가 스스로 수리를 해서 그렇게 경기를 진행해야 됩니다. 여기도 점심 식사가 굉장히 맛있었는데 점심 식사가 일본은 무조건 한 시간이에요. <laughs> 우리나라는 십 분째잖아요. 십 분. 점심 식사를 하라는 건지 이 십 분 안에 어떻게 밥을 먹습니까? 밥 먹다 체해가지고 후반 못 치겠어요. 십 분 안에 어떻게 밥을 먹는 건지. 어쨌든 일본은 느긋하게 밥 먹고, 네, 느긋하게 뭐 차도 먹고 그렇게 해서 나올 수가 단단한, 아이고 지나갔네요. 네, 할 수가 있어서 어, 너무 좋았어요. 그런 사실 시스템은 처음 겪어보는 거라 십 분, 십오 분 식사가 당연하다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었어가지고 참. 이 한국 골프장이 골퍼들 아주 강하게 키우고 있구나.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여섯 시 티 치러 와야 돼. 밥 십 분, 십오 분 만에 빨리빨리 먹어야 돼. 경기하면서 뛰어다녀야 돼. 아주 대단합니다, 한국 골퍼들. 그리고 사 인 필수가 아닙니다. 사 인분부터, 아니, 이 인분, 아니, 아니, 죄송합니다. 이 인, <laughs> 아니, 말실수를 해야죠. 이 인부터 칠 수가 있고요.
<laughs> 나 왜 이러는 거야? 예. <laughs> 굳이 네 명을 안 맞춰도 두 명, 세 명 다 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아침 일찍 티 이런 것도 잘 없어요. 제일 빠른 티가 뭐 일곱 시 반 이 정도니까 너무 좋죠. 아주 골퍼들에게 뭐 이만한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뭐, 네, 뭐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요. 나머지 또 얘기들은 다음 편에 좀 이어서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까 말이 꼬여가지고 <laughs> 말 실수를 해가지고 네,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. 네, 여기까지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